들어봐, 들어봐.
이 드라마는 소녀들의 꿈과 희망이 담긴 급식걸즈 이야기다.
라이 에스엔에스 봤어? 아니요? 완전 단발로 딱 예쁘게 잘랐더라. 아, 근데 라이는 여행 갔다가 오늘 돌아온다고 했는데 왜 이렇게 안 오지?
어, 저도 라이언이 환영 선물 사왔는데. 힝구.
내 보석 어딨어? 어? 당장 내놔!
라이야! 아니야, 들어봐, 살려줘. 차도도 언니가 갑자기 보석을 내놓으래. 뭔 말이야?
야, 보석 당장 안 내놓으면 니들 친구 저승 가는 수가 있어!
저희도 진짜 모른다고요.
얘들아, 너무 걱정 마. 내가 어떻게든 해볼게. 음, 어버지기, 어버지기, 받치기, 트위스터, 트위스터, 코브라트, 코, 코브라, 코브라.
야, 그 정도로 네가 풀려날 수 있을 것 같아?
어쩔 수 없지. 음. 넬롱.
야, 뭐 하는 거야? 죽어!
좀 치워! 지금 당장 떠나지 않으면 경찰에 신고한다.
아, 진짜! 나 경찰이 제일 싫어. 아!
차밍쌤!
얘들아, 괜찮니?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사실 그게...
아, 그런 일이 있었구나. 그럼 차도도 누나가 찾는 그 백억짜리 보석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아, 저희도 진짜 모른다니까요. 라바쌤 자리에 숨겼는데 그게 사라졌어요. 정말 헉! 놀라운 거 반, 띠용, 어이없는 거 반, 반반이라니까요. 헉! 띠용, 띠용, 띠, 띠.
언니들 이제 어떡해요?
자, 내가 작전을 짰는데 잘 들어봐. 일단 차도도 누나를 교실로 유인해서 니들 돈 받고 팔아버리는 거지, 저렴하게.
아니, 차밍쌤 갑자기 왜 이래요?
닥쳐! 피똥 싸기 싫으면.
아, 차밍쌤은 악당 집안 아들이라 나쁜 피반, 착하게 살고 싶은 천사 같은 마음 반, 반반이라 착한 약을 먹지 않으면 이렇게 변하셔.
아, 아이, 왜 그만해. 제발 좀 그만해. 그만, 너만 그만해. 똥물에 튀겨버리기 전에 바싹하게.
띠용띠용. 아니, 내가 없는 동안 재밌는 일이 많았구만. 난 이 윌리스 이 친구가 더 마음에 드는데 반갑다. 악수.
아, 아, 윌리스, 너 진짜 왜 이러는 거야?
<laughs>
아이, 아이.
어, 어, 어.
얘들아, 약효가 떨어졌었나 봐. 미안하다.
아, 차밍쌤 진짜 다행이에요. 아, 근데 차도도 언니를 우리가 어떻게 상대할지 모르겠네.
나도 모르겠어.
아, 나도 모르겠다.
그냥 이 착한 약 차도도 언니가 먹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뭐?
어? 천재인데?
예, 감정사님, 그 제가 얼마 전 우연찮게 이 보석을 발견했는데요. 이게 뭐 예사롭지가 않거든요. 이게 얼마짜리인지 감정 좀 해주시겠습니까?
예, 한번 감정해 보겠습니다.
예, 예. 아, 이거 한 돈 천만 나왔으면 좋겠네. 그럼 이번 달 빚을 좀 갚을 수 있는데.
아니 라바쌤, 아 지금 수업 준비 안 하고 여기서 뭐 하는 겁니까?
아, 죄송합니다. 그게 아니고요.
아니 그리고 그 누구세요?
아, 제가 그 사람 좀 잠깐 불렀습니다.
아니 허락도 없이 지금 외부인을 지금 학교에 들이면 어떡합니까? 그 수업은요?
아, 수업이 지금 중요한 상황이 아니에요. 이게 얼마짜리인지가 중요하거든요.
신성한 학교에서 수업 말고 중요한 게 뭐가 있습니까?
죄송합니다.
라바쌤, 내일 당장 부모님 모시고 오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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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죄송합니다. 아스마 시장님.
이 보석 감정가는 백억입니다.
예! 백억이야! 네가 부모님 모시고 오세요!
이게 지금 미쳤습니까?
그래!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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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쩔래! 속이 다 시원하네. 그럼 저는 이제 부자네요. <laughs> 백억이다! 난 역시 부자.
얘들아, 차도도 누나가 좋아하는 커피 사왔어. 여기에 착한 약을 타자.
오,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타볼게요. 와, 오, 이거구나. 아, 음, 퐁당. <laughs> 아, 이걸 어디다 둬야 차도도 언니가 금방 발견할 수 있을까?
음, 그러고 보니까 처음 보석을 숨겨둔 위치가 우리 집
잠깐만요, 라이 언니. 약 탄 거 맞아요?
어?
어?
<laughs> 아이고 뭐냐, 이게 왜 내 손에 있지? 아니, 착한 약이 너무 재밌어 보이길래 슬쩍 해보려고 했는데 두루미 네가 눈썰미가 참 좋구나. <laughs> 사실 난 차민쌤보단 미리스쌤이 더 좋거든. 야, 가만두지 않겠어. 닭털 뽑듯이 니들 머리칼도 다 뽑아줄 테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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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야, 라이야!
라이야, 너 왜 이래?
야, 라이야!
라일라이 도라이야.
저, 저게 뭐야?
왜요? 벌써 차도도 언니가 와 있어요?
그, 그, 그게 그, 급식걸즈 교실이 너무 예뻐졌어!
우와, 만화에 나오는 교실 같다. 누가 이렇게 바꿔준 거지?
누가 바꿔주긴 누가 바꿔줘. 내가 바꿔줬지. 난 역시 부자. <laughs>
라바쌤, 이제 페인트 칠하는 알바도 하세요?
뭔 소리야? 내가 무슨 페인트 칠한 알바를 해. 내가 내 돈 주고 이게 싹 다 바꿔줬다는 거지.
띠용띠용, 잠깐만. 너 누구야?
이거 왜 이러노?
너 라바쌤 아니지? 라바쌤 어디다 놨어? 너 누구야?
뭔 소리야 이거?
라바쌤이 드디어 미쳤나봐요.
야이 라이야, 나, 나 라바쌤 맞아요. 그래요. 너 쌤한테 미쳤다가 뭐니 미쳤다가.
라바쌤, 그 미완성인 얼굴로 아이들에게 소리 지르면 어떡합니까?
아, 그게 뭔 상관입니까? 전 이제 부자입니다, 부자. 에, 그렇게 매사에 마찬가지라고 할 거마다 당신 막 급식까지 다니면 하는 거야.
띠용띠용, 라바쌤 그 말씀은 저희 급식걸즈만을 버리신다는 얘긴가요?
정말 저희를 버리실 건가요?
얘들아.
아예!
오예 오예. 네가 다리매 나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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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들아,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빨리 커피를 놓고 자리를 비워야지.
하! 백억 부자 된 기념으로 우리 보건쌤한테 근사한 곳에 데이트 신청이나 한번 해볼까? <laughs> 전화해야지.
사용자의 요청으로 발신할 수 없는 번호입니다.
아이씨, 차단당했네. 음, 어, 그래서 저는 상관없어. 난 핸드폰이 이렇게 많으니까 난 역시 부자. 응, 벌써 전화해봐야겠다.
여보세요?
어, 보건쌤!
뭐야, 라바쌤? 분명히 차단했는데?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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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여보세요, 보건쌤, 보건쌤! 아이, 전화를 끊어뿐네. 아! 하지만 다른 폰으로 다시 걸면 된다는 거. <laughs>
여보세요?
보건쌤 어디십니까? 만나주이소.
아, 나 킹받네. 저 다시 캐나다 왔으니까 찾지 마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보건쌤! 어이, 캐나다에서 돌아온 지 얼마 안 되지 않았나? 응. 보건쌤!
으휴.
보건쌤!
차단, 차단, 차단!
보건쌤!
아, 왜 이렇게 전화하는 거야?
보건쌤!
아, 진짜. 아, 왜요?
아니, 한마디만 들어주세요. 제가 어디가 그렇게 싫은데요?
그걸 몰라서 물어요? 얼굴이잖아요, 얼굴. 눈과 눈 사이가 멀어서 애벌레처럼 생긴 그 얼굴.
보건쌤! 보건쌤! 아! 이 많은 폰이 다 차단을 당했뿐데. 성형수술하러 가겠다.
아무도 없네. 에휴, 보석도 없고 경찰에 쫓기는 신세가 되다니. 아, 어? 아, 내가 좋아하는 커피가 있네.
오, 야야야야, 커피 마신다, 마셔, 마셔.
마신다고? 뭐래 뭐래?
야,
쉬? 쉬라고?
언니, 언니, 뭐래요?
쉬라는데?
쉬를 한다고요?
응.
갑자기 교실에서 쉬를 왜 해요?
그러니까 나도 모르겠어.
어, 비켜봐, 나도 볼래, 나도 볼래.
어, 야, 야, 얘들아, 가만히 좀 있어봐. 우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뭐야? 어쩐지 이상하다 했더니 너희들이구나! 야!
오?
너무 고마워 얘들아. 덕분에 커피 잘 마셨단다. <laughs>
어, 착한 약 먹고 착해졌나봐.
착한 약? 아, 젠장! 내 안에 작은 천사 엘리자베스! 그만해, 그만!
사도 언니는 본성이 너무 나빠서 착한 약을 먹어도 착한 거 반, 나쁜 거 반 반반인가 봐.
내가 착하다고! 우리 반희 학생이 더 착하지.
띠용띠용. 야, 이거 진짜로 적응 안 되네. 빨리 차밍쌤한테 데려가 보자. 따라오세요.
오, 그래.
뿅.
얘들아, 근데 어디로 가면 될까?
<laughs> 아, 선생님! 저 성형수술 했는데 잘생겨진 거 맞지요? 보건쌤 꼬실 수 있는 거 맞지요?
자, 걱정하지 마세요. 수술 얼마나 잘 됐는지 한번 봅시다.
예예, <laughs> 기대가 되네. 수술 잘 됐습니까?
다시 합시다.
예, 다시 한다고요? 아니, 수술 왜 다시 합니까?
아, 다시 하면 괜찮아질 수 있어요.
아니, 뭐 어찌됐길래 수술을 다시 하는 거예요?
아, 김가한 수술대 다시 펴!
아니, 뭐 어찌된 건데요, 지금?
야, 삼 일 동안 예약 받지 마. 아, 이렇게 큰 수술은 저도 처음입니다.
아니, 수술 도대체 몇 번을 하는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번엔 잘 됐을 겁니다.
아, 진짜입니까?
예, 믿어보세요.
<laughs> 기대됩니다.
자,
기대됩니다. 기대됩니다. 한번 확인해 볼까요? 에? 아니, 그대로인데 이게 어찌 된 겁니까?
사실 이게 원판이 엉망진창이라 쉽지가 않네요.
예? 원판이 엉망진창이라고요?
똥을 아무리 만져도 결국 똥 아니겠습니까?
그럼 제 얼굴이 똥이라는 겁니까?
아, 죄송합니다. 똥한테.
야, 똥한테 죄송하다고요?
똥은 쓸 때라도 있지. 아, 나 의사 때려칠래. 아.
저기 선생님! 선생님! 수술을 열 번 해놓고 이, 이게 뭡니까 이게? 선생님!
에이씨.
어, 아니 차밍쌤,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될까요? 이렇게 얌전하신데 불쌍해요.
착한 약이 얼마 안 남아서 어쩔 수가 없어.
그래, 난 괜찮아. 내가 또 언제 나빠질지 모르잖아. 어서 물러서. 물러서 개봐! 내가 불쌍하다고? 야, 내 연애 천사 엘리자베스! 너 당장 꺼져! 난 악당이라고! 꺼져! 꺼져! 죽여버릴 거야!
얘들아, 조심하자. 안 그러면 너희를 먹이를 쳐 던지는 수밖에 없어.
어, 차밍쌤! 어, 어떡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언니들 어떡해요? 약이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어, 어떡하지? 차밍쌤을 먹이고 싶으면 반, 차도도 언니를 먹이고 싶으면 반, 반반이 반반이죠. 어떡해?
어, 띠용띠용. 나한테 해결법이 생각났어. 바로 내가 먹는 거야.
아, 안 돼!
어.
라이야, 너 왜 이래?
라이라, 라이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한 입만.
<laughs> 보건쌤이 다시 캐나다를 갔다길래 내가 이번에도 깜짝 파티로 캐나다 공항에 찾아왔지. 보건쌤! 저 캐나다 공항에 왔습니다. 어디 계세요?
네? 무슨 소리세요? 저 한국인데요. 끊어요.
예? 한국이라고요? 아니, 언제 또 한국에 간 거야? 그러나 걱정 없이 난 역시 부자. 다시 비행기 타고 가면 되지. 한국 가는 비행기 티켓 하게 주이소.
아, 예, 보건쌤, 저 한국 왔습니다. 어디 계십니까?
캐나다예요. 끊어요.
예? 아, 여보세요? 아니, 또 캐나다라고? 아니, 언제 또 간 거야? 음, 하지만 난 돈이 많지. 캐나다 가는 가장 빠른 비행기 티켓 좀 주이소! 아이고, 아이고, 허리야. 보건쌤, 저 캐나다입니다.
저 한국이에요.
예! 아이고, 힘들어. 보건쌤, 저 한국입니다.
저 캐나다예요.
야! 또 언제 캐나다를 갔습니까? 금방 가겠습니다. 어이, 아이, 나 이마 성형을 열 번을 하고 이마 캐나다 비행기 계속 왔다 갔다 거린다고 이 돈을 왕창 써붙네. 그래도 괜찮아. 난 아직 부자. <laughs> 힘들지만 다시 캐나다를 가야겠어.
당신 이 보석 팔았던 사람이지?
어? 어, 예, 이거 제가 방금 맞습니다.
이거 팔려고 봤더니 가짜 아니야? 내 돈 내놔!
아, 이게 어떻게 가짜입니까? 가짜는 이 호랑이가 가짜지.
어휴, 내 돈 내놓으라고!
예? 이 진짜 가짜예요?
그래.
진짜 가짜라고요? 아이, 근데 어떡하죠? 제가 그 돈은 너무 많이 써갖고 지금 돈이 그렇게 많이 남지 않았는데.
뭘 어떻게 돼? 네 빚에서 추가되는 거지 뭐.
예! 제 빚을 추가한다고요? 아, 마 잘못됐어요, 잘못됐어. 아니, 분명히 감정받을 때는 이게 백억짜리 보석이 맞다 했는데 그 중간에서 누가 보석을 바꿔치기 했다는 건가? 아, 이게 뭐야 이게!
얘들아, 고마워. 나 이제 자수하러 갈게.
잘 가요, 차도도 언니.
언니, 탈옥하면 연락해요. 음, 아쉽다.
아, 어쩔 수 없지. 약도 떨어지면 또 우릴 괴롭힐 텐데.
어, 그럼 빨리 가요.
그래, 내가 감옥에 가는 게 맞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속박과 굴레를 벗어던지고 행복한 감옥으로 떠납니다. 안녕.
안녕!
휴, 다행이다.
다행이다.
여기들 쳐 모여 있었구만.
와, 담임쌤이 약효가 떨어졌다!
급식걸즈 너희들 내 수업 시간에 딴짓을 하다니 아주 색다른 벌을 줘야겠어. 각오해!
리스너 내 살려!
아이씨, 이 백억짜리가 아니면 이거 잘못됐는데 큰일 났네 이거. 이미 학교는 그만둔다 했고 이거 어찌하면 좋네 이거 잘못됐어 잘못됐어.
아유, 잠깐 이거.
아, 사망 시장에 오셨습니까?
라바쌤 여기 무슨 일입니까?
아, 다름이 아니라 제가 그 백억인지 알았던 보석이 백억이 아니더라고요. 저를 제발 다시 한 번만 학교에 받아주십시오.
<laughs> 아, 그러니까 이 보석이 그 백억이 아니라고요?
죄송합니다. 예예예.
<laughs> 근데 날 왜 때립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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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백생일 제발 비키세요. 아니, 절대 못 비킵니다. 저는 이 학교에 다시 받아줄 때까지는 절대 못 비키고 지나가실 거면 저를 밟고 지나가십시오.
그래도 어떻게 그 사람을 밟고 지나갈 수가 있지?
아!
소, 야, 너는 왜 밟고? 아, 너는 왜 밟고 지나가?
라바쌤, 아니 라바쌤 여기서 이러고 계세요.
아이, 봉치씨.
아이, 잠깐만, 나 화장실 변기 고쳐야 되는데. 아, 맞다.
아, 나 화장실 써야 되는데.
일어서서 너 지나가자.
아, 맞다, 나 사탕 먹고 왔다.
잘못됐구나, 잘못됐어. 아, 아, 아.
오늘 영상 재밌게 보았니?
재밌게 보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줘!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누르면
라바쌤처럼 눈과 눈 사이 멀어진다!
안 돼!
<laughs>